출애굽기 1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보낼지라.그가 너희를 보낼 때에는 여기서 정령 다 쫓아 내리니 백생에게 말하여 남녀로 각기 이웃들에게는 은근 패물을 구하게 하라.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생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그 사람 모세는 애굽국에서 바로의 신하와 백성에게 심히 크게 배웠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가운데 처음 난 것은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까지와 모든 생생축에 처음 난 것이 죽을지라.애굽 전국에 전무 후무한큰 곡성이 있으리라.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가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서 내게 절하며 이러기를. 너와 너의 쫓은 온 백성은 나가라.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하고 심히 노하여 노아의 바로에게서 나오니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를 듣지 아니할지라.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사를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사를 바로 앞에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 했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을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애굽땅에서 모세와 아르 a 에 일러 가 r a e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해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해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s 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a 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 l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이 없고 일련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2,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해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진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겨본과 쓴 나물과 아, 아울러 먹되 날로나 물에 삶아서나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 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소화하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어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치고 애굽의 모든 신의게 벌을 내리리라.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로라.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 가리니. 제왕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에 지킬지니라. 너희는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재하라. 무르 첫날부터 7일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끝을 이리라. 너희에게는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해요. 제7일에도 성의가 되리니, 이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인의 식물만 너희가 갖출 것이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당에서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여와 영원한 규례를 삼아 이날을 대대로 지킬지니라. 정월의 그달 14일 저녁부터 21일, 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본을 먹을 것이오. 7일 동안은 누룩을 너희 집에 있지 않게 하라. 무릇 유교물 먹는 자는 타국인이 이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무론하고 이스라엘 해중에서 끝쳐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너희는 우술초 묶음을 취하여 그릇에 담은 피를 적시어 그 피를 문 임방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문 밖으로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 내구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문 임방과 좌우 설주 피를 보시며 그 문을 넘기시고 외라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너희는 이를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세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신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 유월절 제사라 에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어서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니라 하라 하며백신을 머릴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곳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오개가친 사람의 장자까지와 생축이 처음 난 것은 다치심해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모든 애굽산에 일어나고 애굽에 큰 호곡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사망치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너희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 떠나서 너희 말대로 가서 여와를 호 섬기며 너희 말대로 너희 양도 소도 물러가고 나를 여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국사람들은 말하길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백성을 재촉하여 그 지경에서 속히 보내려 함으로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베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사람에게 은근 폐물과 의복을 구하며 여호와께서애굽사람으로 백성에게 의, 은혜를 입히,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에 발행하여 숲곳에 이르니 유아에 보행하는 장성, 장정이 성장육십만 가랑이요 중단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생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그들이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쪽으로 무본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430년이 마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 인도하여 내심을 인하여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 일은 여호와의 밤이라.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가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 먹지 못할 것이니라 각 사람으로 돈으로 산종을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니 이스라엘 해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 와 함께 거하는 타국인이 여호와 유월절 지키고 자거든 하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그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니라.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우고하는 우고한 이방인에게나 이 법이 동일하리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그 같은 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군대들 애국당에 인도하 여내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 길러 가르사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론하고 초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모, 백생에 이르되 너희는 애굽에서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아비월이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난한 사람과 햇 사람과 아몰 사람과 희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곧 내게 주신이려고 조상들에게 맹사하신바 첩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 달에 이 예식을 지켜 7일 동안 무기억을 먹고 제 7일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7일 동안에는 무기억을 먹고 유교병은 너에게 있게 하지 말며 내 직역 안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도 말게 하여 너는 그날에 내 아들에게 배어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여호와께서 나를 와 행하신 일을 인함이라 하고 이것으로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를 삼고 여와의 일법으로 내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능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일년이기한에 이르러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너와 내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난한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내게 주시거든. 너는 무릇 초태생과 내게 있는 생축의 초태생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처사끼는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아니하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너는 아들 중 모든 장자, 된자는 다 대속할지니라. 장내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이것은 어찌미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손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의 바로가 강팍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함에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낳은 것은 다 사람의 장자로부터 생축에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인 신고로 초태생 수과은다여호와께 희생으로 드리고 우리 장자는 다 대속하니라 이것으로 내 손의 기호와 내미간에 표를 삼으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스미라 할지니라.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스 사람의 땅에 길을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 말씀하시길 이 백성이 전쟁을 보면 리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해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항호를 지어 나올 때 모세가 요셉의 해고를 취하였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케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필연히 너희를 공과하시리니 너희는 나의 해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셨으미라 였더라. 그들이 숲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나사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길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빛이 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도, 돌려쳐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라우 앞곧 그 바알스 본 맞은편 바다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아득하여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할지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퍅케 한즉 바로가 그들을 따르니 내가 그와 그온 군대를 인하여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으로 나를 여호와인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혹이 백성이 도망간 것을 애굽 왕에게 고함해.바로가 그의 신하들의 백성이 될 마음이 변하여 가로되.우리가 찌가차 이스라엘 우리 를 섬김에에서 노아 보내였는고 하고 바로 가그 병거를 갖추고 그 백성을 데리고 갈세.특별 병교 육백승과 애굴 모든 병거를 바라니. 장관들이 다 거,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국왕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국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 뒤를 따라 바하수벌 맞은편 비하곁 해변 그 장막 침대 밑친 이라. 바로가 가까워올 때 이스라엘 자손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미친지라 이스라엘자순 심이 들어와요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 이르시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으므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 내어 이 광에 죽게 하였느뇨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 내어 이같이 우리가 우리 하는 우리가 애굽에 당신에게 고한 말이 이것이 아니요 이러기를 우리가 버려두라 우리 애굽 사람 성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느뇨? 하더뇨요 애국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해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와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 오늘 본 애국 사람을 또다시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시느뇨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으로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을 마음으로 강팍케 할 것인즉 그들이 그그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 그 모든 군대와 그병과와 마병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병과와 마병을 인하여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라 이스라엘 진 앞에 행하던 하나님 사자 곧 옮겨 그 뒤로 행함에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 에 이르러 서니 저편 구름과 허감이 있고 이편 밤이 광명으로 밤새도록 저편이 이편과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에 손을 내밀어 내민데 요하께서 큰 동풍으로 밤새도록 바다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고 물을 그들이 좌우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마병기다그 뒤를 쫓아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기둥불 구름기둥 가운데 애굽 군대를 보시고 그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매 그 병거 바뀌를 벗겨서 달리기에 극난해 가시니 애굽 사람들이 가로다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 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 치는도다.여호와께서 모세에 이르시되 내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병거들과 말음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에 내, 내어 밀매.새벽에 미쳐 바다가 그 세력이 회복된지라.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려 도망하나 여호와께 서 애굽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쫓아 바다에 들어간 바로 의 군대를 다 덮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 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 날에 여호와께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의 바다가 애굽 사람의 시체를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애굽 사람들에게 베푸신 큰 일을 보았으므로 백성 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을 때, 내가 여호와를 찬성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큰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힘이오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한 것이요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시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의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 변거와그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그 택한 장관이 홍에 잠겼고 큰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에 내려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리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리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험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초개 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코끼매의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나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나이다. 대적의 말이 내가 쫓아 미쳐 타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인하여 내 마음을 채우리랴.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했으나. 주께서 주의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흉흉한 물에 낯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께서 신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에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험이 있으리며 기한일 행한 자가 누구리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선결한 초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열방이 듣. 고 떨며 블레스 거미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방백이 놀라고 모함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난한 거미 다 낙담하나이다 놀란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미치메 주의 팔이 큰 크문이나여 그들이 돌같이 고야할 싸우되 여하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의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에 산의 심 심우실이이다.여호와여, 이는 주의 초소를 삼으려고 예배하신 것이라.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이다.여호와의 다스림이 영원무궁하시로다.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과 함께 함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여호와께서 바닷물로 그들 위에 돌이켜 흐르게 하셨으, 하셨으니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육지로 향한지라.아로이누이 선지자 미레암이 손에 소고기를 잡으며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래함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가로되 너희는 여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하로 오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졌으므로 하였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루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향하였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가 이를 얻더니 그곳 물을 써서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말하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 대하여 원망하 하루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지에 물이 달라졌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 그들을 시험하실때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 을을 향하며 내 계명을 귀에 기울이며 내 모든 귀를 지키면 내가 애국사람에게 내, 내린 모든 질병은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려는 여호와임이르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서 물샘 열둘과 종료 70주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곁에 장막을 치니라.